자, 출애굽기 오늘 십육 장의 말씀을 한번 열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만나를 내려주는 사건이 바로 출애굽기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번 잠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 우리 잘 알죠? 잠깐 한 번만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을 떠나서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을 하게 되지요. 자, 그들은 자, 모세를 따라서 하나님 명령을 따라 나왔습니다. 자, 너희에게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노라 라고 그 말씀을 듣고 뛰쳐나오다 보니까 미처 준비를 완전하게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마도 그들은 생각하기를, 아, 우리가 조금만 수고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야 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준비를 했지만 완벽한 준비를 하지 못했어요. 자, 이제 곧이어 두 달이 지나고 보름이 가자 양식이 떨어집니다. 준비한 것이 모두 다 떨어졌어요. 자, 이제 갖고 온 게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굶을 수밖에 없지요. 그러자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왜 너가 우리가 편안하게 애굽에서 종살이로 살지언정 그래도 배불리 먹고 있었는데 왜 우리를 이끌고 나와서 이렇게 고생을 시키느냐라는 원망이죠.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도 원망을 합니다. 그 원망은 바로 무엇일까요? 내가 삶의 터전을 버리고 나왔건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가, 이런 얘기죠. 그들이 생각하는 거는 바로 무엇이었냐면요, 내가 삶의 터전을 버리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무엇을 했어야 되냐면 그들에게 마땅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였죠. 성도 여러분, 이방인들이 믿는 종교들의 핵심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내가 행한 것에 대한 대가로서 받는 것이 축복이고 복에 대한 개념입니다. 어쩌면 그들도 이와 같은 생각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게 그들의 광야의 생활이 시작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불쌍한 이스라엘 민족들을 위해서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낮에는 만나를 주시고 밤에는 메추라기를 주시죠. 오늘의 이야기는 그 만나의 이야기입니다. 한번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그들이 이렇게 시작이 되었던 만나는 어떻게 시작이 되는 거 아니? 이렇게 원망한 그 시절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려주시는데 언제까지 주셨는가 하니, 말씀을 보니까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을 한번 잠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사십 년 동안, 하루 이틀도 아니고요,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게 되었답니다. 자, 우리 다 아는 얘기죠. 여기까지 다 아는 얘기예요. 그 다음 얘기 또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언제까지 먹게 되는 거 아니? 성경에 분명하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다음에 이야기입니다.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달리 이야기하면 어떻게 이야기가 되냐면 만나는 언제 끊어졌냐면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끊어졌어요. 자, 무슨 얘기인 거 아니? 만나가 끊어진 시점을 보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을 한 게 있지요. 너희들을 이끌고 어디로 간다고요? 약속의 땅으로 너희를 데려가겠노라 라고 언약을 하셨거든요. 그 언약이 어디 나오냐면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에 나옵니다. 한 번 더 봅시다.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을 보게 되면 자, 어떻게 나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건져낸답니다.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마지막에 뭐라 얘기하는 거 아니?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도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삼 장 팔 절에서 이야기하는 걸 둘이 비교를 해보게 되면 만나가 내려서 끊어지는 시점이 바로 가나안 입성하기 직전에 끊어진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 언약한 게 있습니다. 바로 무엇을 언약했냐면 내가 너희를 기필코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겠다. 이건 언제입니까? 미래에 대한 언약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게 되면요, 세상의 방식과 좀 다릅니다. 이따가 한번 확인도 해보겠지만 성경의 말씀 먼저 미래에 대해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께 뭘 약속하신 거니? 미래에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겠노라 라는 언약을 먼저 보여주셨어요. 그리고요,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삼 장 팔 절의 말씀 보게 되니까 내가 너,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에서 손에서 건져낸다고 하셨죠. 이건 앞으로의 이야기지만 이미 광야를 걷고 있는 이들에게는 언제 이야기입니까? 현재가 아니라 언제죠? 과거가 돼버렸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미 실천하셨습니다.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상태예요. 그들이 체험한 건 바로 뭐냐면 과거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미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복의 모습을 이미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이건 과거의 이야기예요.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그들을 건져내었고가 되죠. 이제 이제 내었습니다. 남은 건 무엇입니까?
약속의 땅으로 가는 미래의 사건과 과거의 사건 사이에 놓여있는 게 바로 뭐냐면 앞으로 나가야 될 현재 노정이지요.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광야의 삶입니다. 그 광야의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복이 바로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만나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만나가 왜 이렇게 중요하게 우리 봐야 되냐면요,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과 만나로서 주어지는 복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건 확실한 약속을 하신 거예요. 너희에게 애굽의 땅을 벗어나서 인도하여서 기필코 너희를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게 하고 너희들을 축복된 길로 만들어 주겠다, 하나님 약속이거든요. 이것은 바로 뭐였냐면 이스라엘 백성한테 던져진 질문이 있죠. 믿느냐 안 믿느냐요. 항상 믿음이라고 하는 건 결단으로 나갑니다. 이와 같이 그들에게도 똑같은 결단을 던져주시죠. 그리고 거기서 끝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그들의 삶의 모습을 아시기에 삶의 자리에 내려오셔서 무엇을 주시는 거 아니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거죠. 그게 바로 만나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만나에 대한 의미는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원성을 들으시고 삶의 괴로움을 들으시고 그들의 삶의 아픔을 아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는가 하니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성경의 양식이지만 우리에게 바로 무엇일까요? 필요한 삶의 복을 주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걸 축복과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요, 미래에 우리에게 얻게 된 언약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개인에게도 있고요, 가정에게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나아갈 때 내가 구하는 바람이고 내가 구하는 기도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내 기도를 이끌어 주시기도 하지요. 그리고 내 마음에 확신을 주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뚜렷한 은혜를 주기도 하시죠. 우리는 그것을 언약으로 붙든다면 믿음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삶을 살아갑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게 있을까요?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필요한 것들이 어떨까요? 채워져야지요. 그 채워지는 은혜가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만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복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자, 세상에서 말하는 복의 모습이 있습니다. 복은 어떤 걸까요?
우리가 한번 내 자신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나도 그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물론 복에 대한 정의를 얘기한다면 뭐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예요. 먼저 생각해 볼까요? 저는 두 가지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복이라는 건 만족성이에요. 만족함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가득 채워지길 원하죠. 채워지다 못해 넘쳐나길 원합니다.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복이라고 하는 건 이 만족함을 느낀다는 게 눈에 보이는 재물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어요. 권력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런 것들을 가득가득 채워가기를 원치, 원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복의 개념 또 하나 재밌는 게 있죠. 바로 무엇이냐면 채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바라는 건 눈에 보이는 거예요. 물질적으로 또 사람들과의 명예로 모든 게 보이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은 것들이 내가 갖게 됨으로써 만족함을 느끼게 되고 이 만족함이 내게 기쁨을 줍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나는 이걸 통해서 기뻐할 거야. 굉장히 기쁨이 와요. 그 다음으로 어디로 도약합니까? 행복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은요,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복의 개념을 한번 잠깐 보게 되면 물질적인 축복, 내가 많은 걸 가지고 있고 모든 걸 소유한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곧 내가 행복한 삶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요, 세상에서 말하는 복들은 대부분이 그렇게 흘러갑니다. 왜 그럴까요? 미래에 대해서 불투명하기 때문이에요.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할 땐 미래는 알 수 없는 미지의 것이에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요, 미래에 두렵습니다. 다 잃어버릴까 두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이 만족함을 통해서 현재가 만족하면 미래를 희망적으로 바라보지요. 내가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께 믿고 나아가는 사람인데 제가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 깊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죠. 왜? 내가 하나님 믿는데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충분하고 만족하면 내일이 평안하게 느낀다면 세상과 다른 게 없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요, 먼저 하나님의 언약을 이야기하죠. 아브라함과 야곱도 요셉도 그들의 인생의 시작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현재 삶을 살면서 만족한 것이 아니었어요. 현재 삶을 살면서 야, 내가 이렇게 채워지는구나, 가득가득 채워지는 걸 통해서 미래의 확신을 갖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바로 어땠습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툭, 툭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그들이 황당할 수도 있을 거예요. 미래에 대해서 언약을 합니다. 너에게 자손의 축복을 주고 너에게 믿음의 조상, 축복의 조상을 세우겠노라. 아브라함 약속했어요. 자식이 없는 사람이에요. 미래를 툭 던진 거예요. 야곱이 집을 떠납니다.
이제 이삭으로부터 장자권을 받았지만 그는 아무것도 없어요. 완전 거지예요. 그렇게 떠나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죠. 그리고 툭 던지십니다. 무엇을? 앞으로 미래에 그가 축복의 사람이 될 걸 던지세요. 미래 사건이에요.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가장 완벽한 걸 가지고 있는 소유주의 아들에서 완전 거지요 팔려다니는 사람으로 전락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꿈을 갖게 하시죠. 무슨 얘기일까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축복의 개념은 오늘의 삶을 통해서 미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을 믿고 오늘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세상과 다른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 생각을 하기를 내가 오늘의 삶에 만족함이 있어야 내일이 편안한 거죠. 그러면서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진정으로 편할까요? 아닙니다. 불안합니다. 왜? 잃어버릴까 봐. 사라질까 봐. 그렇지 않습니까? 자, 세상에서 말한 것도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건강해야 되지 않습니까? 다 가지면 뭐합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이요. 바로 뭡니까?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내가 만족함이 끝나면 안 돼요. 이걸 어떻게 되냐면 연속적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자손들, 내 자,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복이 연쇄적으로 이어져야 돼요. 그래서 세상이 원하는 거 바로 뭐냐면요, 연속성이에요. 그래서 자녀들이 잘 살고 행복해야 노후에 내가 편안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이 말하는 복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세상은 뭘 얘기합니까? 복이라는 걸 쌓아두는 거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 중에 갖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많은 걸 쌓아둔 사람, 우린 부자라고 하고 우리는 많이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믿는 사람들이 그들을 부러워할 수도 있죠. 세상이 말하는 복이에요. 성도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다음 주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대답을 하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 얼마큼 다를까라는 겁니다. 얼마큼 다르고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한 주간 동안에 한번 깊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오셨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가 깊게 생각하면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너무 복잡하면 간단하게 했죠. Yes 아니면 no, 같다 틀리다. 그렇죠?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하셔서 다음 시간에 우리 말씀을 전할 때 세상의 복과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다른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 한번 이어볼까요? 그러면 이제 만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래 언약을 하셨어요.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에게 이와 같은 미래의 축복을 주겠노라라고 언약을 하셨거든요. 여기서 달라지는 건 이것을 믿는 사람들의 삶과 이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삶은 달라지는 것이죠. 잘 기억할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갔었을 때 그들은, 그는 모세는 뭐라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고 사랑하는 아들처럼 우리를 보듬으셨던다 라고 표현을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괴로운 인생살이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했던 걸 기억할 거예요. 성도 여러분, 만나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첫 번째 특징입니다. 만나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게 되면 먼저 보게 되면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죠. 십육 장 사 절 말씀을 봅니다. 한번 볼까요? 뭐라고 나옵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뭐라 얘기합니까? 너희를 위하여 하늘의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양식 어떻게 하라고요? 날마다 거두게 하셨습니다. 자, 첫 번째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복들을 주셨는데 그 복은 어떻게 임했냐면 날마다 임했다라는 거예요. 날마다 필요한 걸 걷게 하셨고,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장 십육 절에 이런 얘기가 나오죠. 각 사람에게 알맞는 분량대로 거두게 하셨어요. 만나의 이야기입니다. 봅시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만나를 거뒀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매일 거두래요. 미리 거두는 것도 아니고 매일 거두고요. 두 번째, 그냥 닥치는 대로 거둬들여서는 안 되고 사람마다 알맞는 분량대로 한 오멜씩 거두라고 했는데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한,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대략적으로 보면 성인 한 사람이 하루를 충분히 먹을 정도의 양식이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그 양식은 적은 거는 아니었죠. 자, 그들에게 알맞는 분량대로 거둬주게 하셨어요. 성도 여러분, 여기서 한번 봅시다. 하나님의 만나에 대한 이야기를 보게 되면 매일 거두고 분량대로 거두었는데 요것만 보지 마시고 그 다음 그 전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아까 사 절 얘기 잠깐 읽었죠. 바로 뭐라 얘기합니까? 너희를 위해서 하늘에서 양식을 어떻게 내린다고 합니까? 뭐, 말씀에 뭐라 얘기하죠? 십육 장 사 절 한번 잠깐 볼까요? 뭐라 얘기하죠? 비같이 내리리니. 바로 이 부분을 주목하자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는데 어떻게 주시냐면 비같이 내리신대요. 우리 이 말씀을 보면 모순이 보입니다. 어떤 모순이 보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비같이 쏟아 부으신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축복의 만나를 부어주시는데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 얘기해야 돼요? 너희들이 원하는 만큼 걷어가라 하잖아요. 왜? 충분하게 부어주시니까. 충분하게 부어주는 양만큼 충분히 걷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매일 걷되 각 사람이 먹을 양만 걷어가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생각을 하겠죠. 내가 더 먹을 사람 더 가져갈 수도 있고 생각을 하는지도 몰라요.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라고 하는 개념은 무궁무진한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각 사람에게 분량대로 매일같이 가져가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이냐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볼까요? 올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갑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면요, 돌이켜보게 되죠. 돌이켜보게 되면서 내 주변의 사람들도 보게 돼요. 나를 보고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면서 우리는 무엇을 느끼냐면요, 차이를 느낍니다. 어떤 차이냐면, 어? 저 사람은 내가 볼 때 나보다 신앙생활도 잘한 것 같지 않거든? 근데 왜 복을 더 받을까? 이런 생각 한번 안 해봅니까? 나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았고 진실되게 신앙생활을 하고 진실되게 살아왔는데 왜 올 한 해 동안에 나에게 주신 복의 양이, 내가 거둬들이 수확한 복의 양이 왜 저 사람보다 못할까? 라고 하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차이를 보게 되거든요. 비교하게 돼요. 이렇게 차이를 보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뭐냐면, 각 사람에게 주시는 분량대로 가져가라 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바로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건 각 사람마다 때에 따라 알맞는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얘기죠. 때에 따라 알맞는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때를 아십니다. 각 사람의 때를 아세요. 우리도 우리의 때를 측정하지요. 지금 나에게 이런 때이기 때문에 어떠한 축복이 필요하고 어떠한 복이 필요해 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각 사람마다 생각하는 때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전인생을 보시죠. 우리의 전인생을 다 보시면서 우리에게 매 때마다 알맞는 복의 길을 아세요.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연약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저께 말씀 전할 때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연약하고 넘어지고 온전한 모습을 갖지 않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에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셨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저분은 신앙도 생활도 제대로 하는 것 같지 않고 부족해 보이고 믿음 생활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왜 늘 복의 길이 열릴까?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 가운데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에게 알맞는 양의 축복을 주신다라는 거죠. 이것은 바로 어떤 의미냐면 그때 필요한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축복과 필요한 때 받는 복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이걸 혼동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축복은요, 하나님의 언약으로 우리 가정에, 나에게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신 거예요. 이것은 내가 믿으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누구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만나는요, 만나는요, 내가 오늘 간절히 소망한다 채워주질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왜? 이것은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필요한 거는요, 없어도 돼요. 하루 세 끼 먹을 거 없으면 두 끼 먹으면 되죠. 그런데 더 절망스러운 건 뭐냐면요, 두 끼를 먹고 있는 내 처지가 절망인 거예요. 사람은 먹다가 소화불량인데 한 끼 굶는 적도 있지요. 한 끼 굶는다고 가슴 치지 않습니다. 내가 오늘 한 끼를 굶어서 내 인생이 끝, 그러지 않아요. 그러나요, 어려워서 한 끼를 굶을 때는 가슴을 칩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건 바로 무엇일까요? 그거조차도 그 분량에 맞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주시는데 각 사람에게 똑같게 공평하게 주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차이나게 주십니까? 그런데요, 성경이 이야기하는 건 바로 무엇이냐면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맞는 복을 주신다. 세상 사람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하죠. 누구는 어떤 사람은 초년에 잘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말년에 잘 되기도 하고 이런 말 하듯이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각 사람마다 각 가정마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내가 그 때가 참을 때가 있고 복을 받을 때가 있고 파란 등이 있고 빨간 등이 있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복은 어떠한 모습이든지 간에 똑같이 성경에서 분명히 증거하는 것처럼 한 오멜씩 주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부족합니다. 갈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그게 적당하다라고 여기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 다음 말씀을 볼까요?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이죠. 한번 볼까요? 뭐라 얘기합니까? 거기 보게 되니까 만나를 더러는 어떻게 했다고요? 아침까지 두었더니 그 다음 구절에 뭐라 얘기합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성도 이 부분 한번 주목해 보시죠. 우리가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나갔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만나를 확 이렇게 부어주신다고 한다면, 저 같아도요, 세상적으로 이야기하면 약은 사람, 빠른 사람, 뭐 지혜롭다고 합시다. 지혜로운 사람 어떻게 할까요? 모읍니다. 왜 모을까요? 행여 내일 만나가 안 오면 어떡하지? 굶게 되잖아요. 두렵기 때문에 모으게 되죠. 무슨 얘기입니까? 아, 만나를 아침까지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갖고 있는 복의 개념이 세상적인 거예요. 세상적인 것에 매여 있기 때문에 복의 축적성을 갖는 거죠. 내가 쌓아두어야 되는 거예요. 쌓아두어야만 안심이 되는 거예요. 내가 쌓아놓는 것이 있어야 지금 내가 쌓아두는 걸 바라보면서 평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내일 행여나 만나가 오지 않더라도 우리는 굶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화두는 바로 무엇인고 하니, 만나는 내일이면 썩는다예요. 오늘의 만나는 오늘로서 족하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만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만나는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것은 매일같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세요. 매일같이 공급해 주시는 양이 있고 매일같이 공급해 주시는 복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축복으로 매달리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이것이 필요합니다. 이건 내가 필요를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안 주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없다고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바로 무엇인고 하니, 그 만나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믿음이 아니라 세상적으로 보는 것처럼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앞으로 나가야 될 삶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내가 뭔가를 쌓아두어야만, 현재 만족함이 있어야만이 내가 내일의 삶이 평안함이 있다라고 여기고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버리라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성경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죠. 누가복음 잠깐 한번 보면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잘 아는 이야기가 나와요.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서 어리석은 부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세상적인 부를 얘기해요. 내가 재물을 가득가득 쌓아놓았습니다. 너무너무 넘쳐요. 너무너무 가득 쌓아놓으니까 오늘의 만족함이 내일의 평안함으로 나가요. 내가 너무나 가득하니 내 인생 행복하구나, 기쁘구나. 우리가 원하는 삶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복에 대한 중요한 핵심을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 하나님께서 찾으리니 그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인가? 핵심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미래의 평안함과 안녕이라는 건 오늘 내가 만들어 놓은 만족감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에 있는 거고 하나님의 권리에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은 축복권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두는 자가 하나님 앞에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렇게 되고 말 것이다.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미래가 보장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만나가 다음 날이면 사라지게 만드셨을까요? 그것은요, 성도 우리 깨달아야 될 건 바로 뭐냐면 필요한 복은, 필요한 복은 매일에 주시는 복으로 족하기 때문이에요. 때로는요, 그 복이 내게 부족합니다. 어찌 사람의 만족감이라는 게 있겠습니까? 내게 주시는 복이 부족하죠. 우리는 어쩌면 남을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원망할 수도 있죠. 저 사람은 저렇게 복을 받는데 왜 하나님 나에게는 이렇게 복을 길을 열어주지 않습니까? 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서려고 노력을 하는데 내 마음을 아신다면 내게 복을 이렇게 채워주셔도 부족할 텐데 나는 이렇게 절박한데 내 자녀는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되고 우리 가정 이런 것이 너무나 필요한데 왜 하나님 나에게는 공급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이 증거하는 것이 있죠. 만나는 그날 주시는 복으로 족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더 중요한 걸 잊지 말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바로 무엇이냐면요, 만나의 의미는 오늘 나를 인도하시고, 만나는 오늘 우리 가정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필요한 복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필요의 복이에요. 그리고 진정한 축복은 무엇인가? 각 가정과 각 사람에게 이미 언약으로 주시는 거예요. 저는 언약도 없고요, 축복된 것도 없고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계획하신 것이 무엇인지, 주시고자 하는 길이 무엇인지 우리는 그 음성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께 사랑하시기 때문에 언약을 하시죠. 그 언약의 메시지를 들을 때 우리는 언약의 확신성이 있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공급하는 필요한 복을 받으면서 부족하든 넘치든 그것이 감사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세상이 말하는 복이라는 건 미래가 두렵기 때문에, 미래가 두렵기 때문에 그들은 오늘의 축적을 강조하고 만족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언약이 먼저 선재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 삶 가운데 속에서 베푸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해도 은혜고요, 넘쳐도 은혜인 거예요. 이것을 믿고 한 해 동안 살아가시면서 진정으로 복에 대한 개념이 무엇이고 또 은혜에 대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한 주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다음 주에 만나서 또한 말씀을 더 같이 듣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한 주간 생각하실 때 우리가 복에 대한 의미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신 우리 모든 한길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